안녕하세요. 노동훈티비의 노동훈입니다. 어, 제가 병원을 개업, 개업한 지 칠 년이 지났는데 세무 문제, 뭐 회계 문제 때문에 골치를 많이 앓았었고, 작년에 유튜브를 보면서 어, 세무를 공부를 했습니다. 공부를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역량이 쌓였다고 판단을 하고 어, 몇몇 분들의 세무사님들을 만나서 뭐 저 나름대로 면접을 봤죠. 그렇게 해서 앞에 계신 우리 남승원 세무사님하고 제가 거래를 하게 되었거든요. 그 세무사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화성에서 예담세무회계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남승원 세무사입니다.
세무사님, 어, 저희가 이제 거래한 지가 일 년 가까이 되었는데 사실 저는 세무사님의 서비스를 상당히 만족하고 있거든요. 예, 우리나라를 소개해 주시기도 하셔가지고 저희 병원의 경리 업무를 훨씬 효율적으로 하게 되었고, 저도 병원을 하면서 다른 사업을 고민을 하면서 최근에 법인을 하나 만들게 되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법인이라는 게 어, 일반 사업자와 다른 특성이 있다고 제가 들었고, 또 법인 운, 운영은 일반 그 개인 사업자는 좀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법인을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는 방법 설명을 부탁드릴까요?
네, 준비한 자료가 질문사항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는 운영 체계가 다르고 세무 구조도 다르기 때문에 처음부터 진단을 잘 해서 가지 않으면 나중에 법인의 어떤 큰 세금 손실이 있기 때문이죠.
네네. 법인은 제가 알기로 생명이 없는 곳에 사람의 인격을 부여해서 마치 사람인 것처럼 해서 회사를 운영하는 걸 알고 있고, 어, 가지급금, 가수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어봤거든요. 돈도 함부로 빼나가기가 어렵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남세무사님 설명을 잘 듣고 법인 준비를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차근 주시겠습니다.
가지급금부터 말씀을 드리면, 법인에서 돈이 인출이 됐는데 아직 사용 목적이 정해지지 않은 걸 가지급금이라고 합니다. 가지급금이 업무와 관련돼 있느냐, 업무와 관련이 돼 있지 않느냐. 업무와 관련된 가지급금은 차후에 업무와 관련된 증빙을 마련하시면 되고요.
그럼 비용 처리가 된다는 얘기.
문제는 업무와 관련 없이 임원 또는 대표이사가 마음대로 인출한 금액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아빠 나 근처에 왔어 해서 카드로 뭘 사준다. 그건 회사를 위해 쓴 게 아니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 금액이 클수록 나중에 법인에 상환해야 될 원금도 커지고 법인에서 돈을 빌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자도 지급을 해야 되는, 그게 안 되면 나중에 이제 세무조사를 통해서 그 대,
예. 세무조사까지 나옵니까? 이게 커지면 세무조사까지 나올 수 있다.
아, 가지급금 때문에 세무조사가 나오는 건 아니고요. 세무조사 나왔는데 지급금에 대해 상황이 밝혀지게 되면 한 번에 큰 금액이 대표이사의 상여로 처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막대한 세금이 뒤따르게 되는 거죠.
음. 네. 아, 그렇죠. 법인은 사실 내가 만든 법인이라 하더라도 돈을 가져오기가 어렵고, 지금처럼 돈을 임의로 가져갖고 사용 목적이 분명하지 않다면은 세무사님 말씀처럼 대표가 급여를 받은 것으로 인정이 될 것이고 세금을 또 내야 될 수도 있다.
네.
잘 모르고 사업을 하면 이런 걸 당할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개인 사업을 하셨던 분들은 법인을 운영하실 때 문제가 뭐냐면 개인 사업자 마인드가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법인에 이어가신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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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법상 법인은 한 가지 인격체거든요. 그 안에 이제 임직원이 있는 건데, 개인 사업을 오래 하셨던 분들은 내 돈이 내 돈이고 법인 돈도 내 돈인 이런 개념을 쉽게 버리기가 쉽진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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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법인을 내가 만들었어. 그러면 부모가 자녀를 낳는 것처럼, 그래서 내가 잘 키워줬어. 자란 아이가 머리가 크니까 내 삶은 내가 살아갈 거야 라고 하는 것처럼, 법인은 내가 만들었지만 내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대략, 대략 세무사님 준비해 오신 이야기 짚어보겠습니다.
예. 법인 대표님께서 꼭 아셔야 될 질문을 먼저 한번 뽑아봤습니다.
네, 네.
법인의 돈이 나올 때는 명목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명목이 없으면 그게 이제 업무무방 가지급금이 되는데, 법인,
개인 사업자는 그냥 막 빼놔도 되지만 법인은 다르다.
네.
네.
법인을 운영하시면서 체크를 하셔야 될 항목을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 번은 세금 부담이 이제 적은 법인 자금 인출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특허권이나 어, 뭐 상표권, 무형자산을 통해서 법인 자금을 개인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아, 네.
두 번째는 가지급금은 쌓이기 전에 해결을 해야 되는데, 방법은 뭐 급여를 인상한다거나 뭐 배당을 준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가지급금 문제는 꼭 해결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네. 네. 네.
가지급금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회계적인 용어인데요. 법인에서 인출이 된, 아, 인출도 좀 어려운 용어네요.
음. 네.
법인의, 법인 통장에서 돈이 출금이 됐는데 왜 출금이 돼서 어떤 명목으로 쓰여졌는지 정해지지 않은 그런 금액을 가지급금이라고 합니다.
네, 네. 음. 음. 이게 네. 아, 네, 네.
어, 세무나 회계 같은 경우에는 전문적인 용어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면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첫 번째는 법인 대표님께서는 급여가 얼마일까, 얼마의 금액을 책정을 해야 대표이사의 급여가 적정할까 생각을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대표이사의 급여가 적정하게 책정이 돼야 절세 효과도 있고, 퇴직할 당시에 급여가 어느 정도 책정이 됐어야 퇴직금 증가 효과도 있거든요.
네, 네.
대부분 내 급여를 올리면 소득세, 뭐 건강보험료, 뭐 국민연금, 뭐 그거만 많이 나가는 거 아니냐, 그 측면만 생각을 하시는데, 그 외 측면에서는 퇴직금 증가 효과도 있고 절세 효과도 있고, 그 금액이 이제 올라가면 그 법인이 발행한 주식 가치가 감소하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죠. 보험이 많이 나가죠. 예, 예. 네, 네, 네. 네.
법인을 운영하시는데 대표님께서 생각을 잘 안 하시는 부분이 내가 운영하고 있는 법인의 일주당 가치는 얼마일까 생각을 안 하시고 가시더라고요.
네. 음.
이게 왜 중요하냐면 법인의 자산과 부채가 모든 게 녹아 있어서 주식에 반영이 되는데요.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쯤은 법인의 주식이 어느 정도 일주당 가치가 있는 건지는 평가를 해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네.
어, 제가 비상장 주식을 평가해보니까 한 주당 이백오십만 원이 나온 데도 있었거든요.
음. 어, 회사 가치가 올라가니까 증여나 상속을 할 때 세금 엄청 많이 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잘 보셨습니다. 대표 이사님의 배우자분께서 가지고 계셨던 주식이 주식수가 꽤 많았는데 주당 가치가 이백오십만 원이다 보니까 그 주식에 해당하는 상속 재산 가액만 몇십억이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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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돈이 크면 상속세는 거의 오십 퍼센트를 내야 되니까,
매년 주식 가치를 평가를 해보고 이 주식 가치를 낮출 수 있는 방안을 고려를 해봐야 되거든요.
음, 음. 가치를 낮추는 게 좋은 건가요?
적정하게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예, 밸런스를 차, 예,
음, 밸런스를 찾을 수 있는, 현 상황에서 어떤 가치를 측정하는 게 좋을지를 정할 수 있다.
예.
그런 의미네요.
그리고 그, 그 주식 가치가 너무 높게 책정돼 있을 때 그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 사망하신 경우에는 높은 가액의 주식이 상속이 되기 때문에 세금 측면에서도 정말 불리하죠.
네. 네, 네, 네. 세금이 엄청나게, 네, 네,
그리고 비상장 주식은 상장 주식과 달리 거래되기가 엄청 힘들어요.
네, 네. 일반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죠?
네. 매년 주식가치 한번 평가하고 가야 돼요.
아,
다음은 손익계산서 항목을 말씀드릴 건데요.
손이,
매출을 일으켜서 이제 비용이 발생하고 계산서 항목이 마지막에 남는 항목이 이제 당기순이익인데요.
네.
당기순이익이 매년 증가를 한다면 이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 당기순이익 자체가 주식가치의 반영이기 때문에 당기순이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비상장 주식의 가치는 계속 늘어나게 돼요. 한번 체크를 해보고 가셔야 돼요.
네, 당연한 이야기네요. 회사가 수익을 내니까 다시 가치가 올라가는 건데 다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세무는 어느 한 부분만 독단적으로 있는 거는 드물고요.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상속증여세, 양도소득세 여러 가지 세법들이 한 줄로 쭉 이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네. 음.
어떤 한 법에 대해서만 판단을 하면 안 되고요.
네네네.
각 법이 가지고 있는 그 규정을 종합적으로 한번 판단을 해봐야 돼요.
세법을 하나만 알기에도 사실 개인사업자나 법인사업자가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많이 엮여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세무사님한테 저희가 의뢰해야지 처리를 해야지 되겠네요.
네. 그 중에서도 그 일을 해본 세무사님이 더 중요한.
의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이지만 제가 전문이 아닌 과목들은 일반인 수준이 되는 거고, 어, 변호사도 그렇고 세무사도 그렇고 자기가 평상시에 많이 했던 일들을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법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고, 또 남세무사님 저희가 거래를 해보니까 사실 이런 부분도 상당히 많이 알고 계셔서 오늘 좀 방송 출연을 좀 부탁을 드렸으니까.
그 다음은 정관인데요. 정관은 회사의 규정입니다. 회사에 관한 모든 사항들이 있는 걸 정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정관의 내용이 잘 정비돼 있어야 회사의 절세 차원에서도 도움이 되고 회사에서 세무 처리나 회계 처리한 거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임원의 상여금 같은 경우에는 정관의 규정이 명시돼 있어야 되거든요.
네네.
명시되지 않고 상여를 주면 그 부분은 세법상으로 비용을 인정받지 못합니다.
어떤 가지급 같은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상여로 지급했는데도 불구하고 법인의 입장에서는 급여로 처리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만큼 법인세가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네네. 네, 비용 처리도 안 되고 또 가지급 형태로 돼서 나중에 또 세금을 추징을 당할 수도 있고, 법인을 만들 때 표준 정관을 활용해서 만들었거든요.
네. 네.
크게 문제가 되거나 그러진 않나요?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
네.
대부분 법인 설립할 때는 법무사님들께서 이제 표준 정관을 많이 이용하시고요. 법인 설립한 이후 법인에 대한 정관을 반드시 정비를 하셔야 됩니다. 임원에 대한 퇴직금 규정이나 상여 규정, 보수 규정 이런 것들을 별도로 정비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상황이 발생했을 때 법인의 비용으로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법인 입장에서 불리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아, 예.
어, 퇴직금을 지급할 수 있는 재원 마련과 임원에 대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 보장해 줄 수 있는 보험 상품이 있었습니다. 법인에 대한 재무설계, 개인의 재무설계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법인 같은 경우에는 퇴직금 재원을 마련함과 동시에 불의의 사고가 있었을 때 사고를 보장해 줄 수 있는 보험 상품을 제안을 해서 그 법인의 이제 절세도 유도를 했고 퇴직금 재원 마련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품을 한번 제안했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네. 일반적인 세무사님들이 하시는 게 아니고 남승원 세무사님이 보험설계사 자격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부분이죠.
네. 재무나 세무가 별개로 가는 게 아니라 같이 가야 종합적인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까지는 보험하면 되게 이미지도 안 좋고 저 사람이 나한테 와서 보험 상품만 팔려고 하는 건 아닌가 그런 이미지가 많았던 게 보험인데, 요즘은 세무사님, 회계사님들, 전문 자격사님들이 보험 영역에도 뛰어들어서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 네. 예전에 보험 때문에 피해를 입은 적이 있어서 보험 설계사를 땄습니다. 그래서 세무사님이 말씀하신 게 일정 부분 좀 이해가 됩니다.
주식가치에 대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요.
음.
주식가치를 낮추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정기적인 배당을 하는 겁니다. 왜 배당을 하면 주식가치가 낮아지느냐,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죠.
배당이 이제 주주에게 돈을 지급한다는 의미죠. 회사의 수익이 떨어지니까 가치가 좀 낮아지는 건가요?
그렇죠. 수익이 떨어지다기보다는 비상장 주식 같은 경우는 평가를 할 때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부채 그리고 과거에 발생한 수익을 가지고 판단을 하는데, 배당을 하게 되면 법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 가치가 감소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매년 배당을 해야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네네. 네. 그렇죠. 배당하면 가치가 떨어지죠. 상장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연말에 한 번 정도 배당하는 걸로 알고 있고, 외국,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당을 한 삼, 사 개월마다 한 번씩 한다고 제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배당은 꼭 연말에만 하는 건 아니고 정관에 중간 배당을 할 수 있는 규정이 있으면 연중에 한 번은 더 할 수 있습니다.
네.
배당은 비용적인 측면은 아니고요.
네.
그 법인의 이익잉여금을 감소시키는 수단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이익잉여금이라고 하니까 또 어려운 용어가 나왔는데, 매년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당기 순이익이 발생을 하면 당기 순이익이 매년 누적된 금액이 이익잉여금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네. 저도 법인 공부를 조금은 했는데 제가 백 퍼센트 이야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오늘은 그 기본적으로 체크리스트를 정도 확인하는 거니까 내용이 조금 어렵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인을 설립할 때 일 인 주주로 많이 설립을 하거든요.
아, 저희는 한 명으로 했습니다. 한 명, 예, 한 명은 감사를 해야 되니까 그 일 인 백 퍼센트 주주 유사 개인 법인이라고, 뭐 유사 법인이라고 제가 들었던, 여기에는 주식을 자녀와 배우자에게 분산되어 있냐라고 했는데 설명을 좀 드릴까요?
아, 일 인 주주 하셨습니까? 네. 법인의 주식이 자녀와 배우자에게 분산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네.
내가 주식을 백 퍼센트 갖고 있으면 배당도 내가 다 받아야 돼요. 배당 소득에 다른 소득이 합산이 된다고 가정했을 때 종합소득세는 누진세율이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이 좀 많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배우자나 자녀에게 분산을 시켜놓으면 같은 금액을 배당하더라도 쪼개서 배당을 할 수가 있죠.
음. 그렇죠. 이제 누진되는 폭이 적어지니까 절세 효과가 있다.
그렇죠.
아, 그렇게 이해하면 되네요.
그렇죠. 그 일 인 주주인 법인 그 대표이사님께 제안을 하죠. 주식 가치가 낮을 때 배우자와 자녀한테 배당, 아, 주식을 증여를 하자. 나중에 이제 배당을 했을 때 분산시키자.
그 주식을 증여를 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증여를 하는 단계에서도 증여세를 내야 됩니까?
소득이 있는 곳에 이제 세금이 있기 때문에 증여세가 그냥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배우자 같은 경우에는 십 년간 육억까지는 증여 공제가 되기 때문에 성인 자녀는 오천이고요.
네네네. 네. 억, 자녀 성인은 오천이고요.
미성년 자녀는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예.
아, 고선에서는 그런 증여세가 없이 증여가 가능하니까
그렇죠.
정관을 정비할 때는 중간 배당이나 현물 배당, 아, 이게 현물 배당이 뭐냐면 배당은 대부분 이제 현금 배당만 생각을 하시는데 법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서 꼭 현금만 있는 건 아니겠죠.
네. 네.
현물, 그러니까 현금 외에 다른 물건을 현물이라고 하는데 현물로 배당할 수 있는 규정이 있어야 현물 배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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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과 배당이란 건 뭔가요?
초과 배당의 상법상 배당은 주주가 가지고 있는 지분율에 해당하는 것만큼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하고 저하고 오 대 오로 이제 주식 제 소유가 있으면 일억을 배당한다고 했을 때 제가 오천만 원, 원장님이 오천만 원 받아야 되는 게 상법상 그 주주 평등의 원칙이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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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초과 배당이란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자, 최대 주주라고 하는 거는 주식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주주는 최대 주주라고 하는데요. 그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사람이 주주로 있을 때 최대 주주가 받을 수 있는 배당을 일부 포기하고 소액 주주인 특수관계자한테 배당을 조금 더 줄 수 있는 거가 이제 초과 배당이거든요.
음. 네. 네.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런 체크리스트에 나온 사항들은 사실은 법인을 운영하시면서 그렇게 급하진 않습니다.
네. 네. 네.
급하진 않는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네. 음.
근데 사람이 급하지 않으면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시더라고요.
안 하죠.
언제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일이 터졌을 때.
네.
일이 터졌을 때는 조금 늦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법인을 설립할 당시부터 체크리스트를 작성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세무사님들 하나하나씩 체크를 하고 매년 체크를 하고 법인을 안전하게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늦었다. 음. 음. 마지막 하나 남은 것 같네요.
네, 명의신탁 주식에 대한 건데요. 십 년 전도 된 것 같은데 법인을 설립하려면 발기인이 일곱 명 필요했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네네.
지금은 이제 일 인 주주만 해도 설립이 되는데 발기인이라는 것은 이제 법인을 설립하는 사람들을 말하거든요. 그 일곱 명을 모으려면 굉장히 힘들었겠죠. 그래서 출자는 <clears throat> 자기가 하면서 이렇게 이제 명의만 빌려왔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 쉽게 말해 그거네요. 회사를 만들기 위해 일곱 명이 필요한데 그 일곱 명이 모집이 쉽지 않으니까 내 자본과 나의 노력으로 회사를 만들었는데 그분의 지분만 들어와 있다라는 그런 거네요.
그렇죠. 명의만 들어와 있던 거죠.
근데 명의가 들어와 있는데 십 년 동안 회사가 성장을 했고 그분한테도 주식이 어느 정도 나눠갔었을 텐데 가치가 생각보다 크다.
예.
그럼 이거를 또 다시 가져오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 그런 문제네요.
그렇죠. 예. 명의 신탁이라는 건 내 명의를 누군가에게 맡겼다는 건데 법인을 설립할 시절에는 주식 가치가 아무래도 작겠죠.
네, 네. 음.
그런데 회사가 점점 커나가서 뭐 주식이 일주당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됐다.
어, 그렇죠.
그러면 사람 마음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아니,
오 대 오로 갖고 있는 상황에서 명의 신탁된 주식을 제삼자한테 매각해버렸다. 그럴 때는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나의 노력과 나의 돈과 나의 땀, 땀으로 만든 회사를 이런 일이 생겨버리면 경영권을 빼앗겨버릴 수도 있겠네요.
네. 빼앗길 수도 있고 회사가 통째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명의 신탁 주식이 있다면 주식 양도에 대한 그 제한 규정이 정관에 명시되어 있어요.
네. 넘어갈 수도 있고. 네. 네네. 처음에 만들 때는 표준 정관을 활용하지만 중간에 반드시 정관을 수정 보완해야 된다고 하셨던 이유가 이런 곳에 다 곳곳에 다 숨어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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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법은 규정이 있을 때마다 상법 개정 규정에 맞게 정관을 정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네.
대표적인 게 그 임원 퇴직금에 대한 배수입니다. 직원 같은 경우에는 퇴직 전 삼 개월 급여로 퇴직금을 산정을 하는데 퇴직금 규정이 별도로 있거든요.
사실 법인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고 중요한 문제를 간과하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문제가 누적이 되어버리면 나중에 풀기가 어려워지네요.
아, 예.
그래서 처음부터 잘 설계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법인 설계에 관한 상담, 법인 운영에 관한 상담은 예담 세무법인의 남성훈 세무사님이 친절하게 잘 해주시니까 남 세무사님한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남성훈 세무사님 말씀 잘 들었고요. 어, 예담 세무사를 어, 꼭 써야 되는 이유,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세무사 경력은 십오 년 정도 됩니다.
네.
예담 세무회계 핵심 가치가 소통하며 진심으로 절세를 전하자.
음,
세무법인에서 경력과 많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여러 사업 하시는 분들의 권리, 권리라고 하면 절세겠죠.
음.
반드시 지켜드리고 있는 세무사 사무실이 많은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무, 세무사님이 세무사로 독립을 하기 전에 법인에서 밤 열한 시, 열두 시까지 일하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기존의 세무사님은 전화 통화하기도 어려웠었고 의문점이 있었을 때 시원한 답변을 듣기가 어려웠습니다. 물론 남성훈 세무사님도 전화를 못 받는 경우가 있었지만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셔서 그거에 대한 답을 항상 주셨습니다. 저희 병원의 세무회계 관련해서는 안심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 세무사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 노동훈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